우리가 구약성경 서론 시간에서 살펴보았듯 정경이라는 말은 갈대라는 뜻의 히브리어 카네에서 차용한 그리스어 카논의 번역입니다. 라틴어로는 캐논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원래 건축술에서 측량하는 막대기를 뜻하다 이후에 다양한 분야에서 규범이라는 개념으로 여겨졌습니다. 기독교에서는 권위 있고 규범적인 문서로 인정받는 문서들을 가리킵니다. 개신교의 성경은 정경으로 인정받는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의 성경은 정경 외에 외경 여섯 권을 더해 칠십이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경이란 고대 그리스어로 아포크리파라 하며 숨겨진 책들이라는 뜻입니다. 외경은 정경과 동등하게 여겨지지는 않지만 유익하고 읽으면 좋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외경에는 다음과 같은 책들이 들어 있습니다. 외경 외에 위경이라는 책들도 있습니다. 위경이란 고대 그리스어로 푸슈데피그라파라고 하며 거짓된 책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거짓된은 저자와 내용을 가리키며 외경으로도 인정받지 못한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는 글들을 가리킵니다. 위경에는 다음과 같은 책들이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관계는 낡은 것과 새 것의 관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지금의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셨습니다. 신약이 형성되어 정경으로 인정받기 전부터 구약은 그리스도인들의 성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약이 정경으로 인정받은 다음에도 구약은 폐기되거나 신약으로 대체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시도를 했던 오악스러운 일들이 있기는 했지만 교회는 이러한 일들을 배격했고 이단으로 정죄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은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의 바탕이며 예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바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구약을 낡은 것으로 불필요한 것으로 여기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신약은 구약 다음에 놓여 있습니다. 이 말은 신약이 구약을 바탕으로 이해되어야 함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리고 사도들도 구약 성경의 바탕에 예수님과 복음을 이해하듯이 말입니다. 신약 성경의 구조. 신약 성경은 크게 복음서, 사도행전, 서신서, 계시록으로 사 분에서 구조를 짤 수 있습니다. 이는 구약 성경 사 분 구조와 상응하는 것입니다.
오경이 모든 구약 성경의 바탕이 되었듯 예수님의 활동과 선포를 담은 복음서가 신약 성경의 바탕이 됩니다. 복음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가르침, 그리고 그분이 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과 서신서는 역사서와 지혜문학서처럼 복음서를 바탕으로 이후의 역사 안에서 복음의 실현을 다룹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이끌림 받은 사도들의 행적을 대표적으로 베드로와 바울을 중심으로 다룹니다. 서신서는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가르쳐줍니다. 계시록은 예언서처럼 완성된 시간을 내다보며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을 제시합니다. 신약성경의 기록 배경. 신약성경 책들의 순서는 각 책들이 기록된 시기를 따른 것이 아니라 이야기되는 시대 순서를 따른 것입니다. 바울의 서신들. 신약성경의 책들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은 바울의 서신들입니다. 신약성경에는 바울이 썼다고 하는 서신이 열세 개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바울이 직접 쓴 것으로 인정되는 바울의 친서는 일곱 개뿐입니다. 이 일곱 개의 편지들은 주 오십 년에서 육십 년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바울은 주 삼십삼 년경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주 육십 년경에 그가 순교할 때까지 약 이십칠 년간 사도로 헌신합니다. 그는 사도가 되어 지중해 연안의 주요 도시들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로마서와 빌레몬서를 제외한 바울의 친서들은 바울이 세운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복음을 설명하고 교회가 가진 각각의 문제들을 바르게 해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신들을 썼습니다. 바울의 차명서신들과 공동서신들. 바울 차명서신이라는 말은 바울의 이름을 빌려 쓴 편지들을 가리킵니다. 바울 차명서신에는 다음과 같은 편지들이 있습니다. 공동서신 가운데 사도의 이름을 빌린 차명서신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명서신이란 우리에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저자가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빌려 쓴 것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이 순교한 이후 바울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점점 잊어가던 혹은 오해하던 사람들에게 바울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바르게 알려준 전승의 계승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노력을 통해 교회는 새로운 시대적 상황과 문제들을 바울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 해결할 수 있었고 그 가르침에 따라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익명의 저자들이라고 하면 오늘날의 진실에 대한 기준에 따라 위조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의 익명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저명한 사람의 연설이나 서신을 작성해 그 학생이 그 위인의 사상을 이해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하나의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다시 기록하고 후대에 전해줌으로써 전승문학이 생겨났고 바울 차명서신의 익명의 저자들은 이러한 기술을 바울의 가르침을 전하는 효과적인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익명의 저자들은 분명 바울이 순교한 이후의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그들이 처한 상황을 임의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자신들에게 전해졌던 바울의 가르침에 따라 해결하려 했던 것입니다. 즉 현재의 절박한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바울의 유산을 재해석함으로써 찾았던 것입니다. 바울 차명 서신들은 교회에서 널리 읽혀지고 그 내용에 따라 권위 있는 글들도 여겨졌으며 정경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복음서들. 신약 성경에는 네 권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각각의 복음서는 고대 그리스어로 마태에 따른, 마가에 따른, 누가에 따른, 요한에 따른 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누구의 복음이라는 제목에 익숙하지만 복음서들은 스스로를 누구누구에 따른으로 말합니다. 어떤 책의 저자를 나타내는 방식은 주로 저자를 소유격, 누구누구의 책이라 부르는 방식입니다. 고대에도 이렇게 누구누구의 책이라 부르는 방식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서는 누구누구의가 아니라 누구누구에 따른이라 표현합니다. 이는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저자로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한 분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해석의 한 변주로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가 담긴 것입니다. 즉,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시대와 문화권으로 소개해준 해석자들입니다. 그렇게 마태에 따른 마태복음은 마태에 따른 예수님에 대한 해석, 마가에 따른 마가복음은 마가에 따른 예수님에 대한 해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요한계시록의 고대 그리스어 제목은 아포칼립시스 요하누입니다. 여기서 아포칼립시스란 감추어진 것이 드러남을 뜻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제한적인 시간인 지금의 일들에 감추어진 의미를 드러내줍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완성된 시간인 천상에서의 일들이 하나씩 투영되는 것입니다. 지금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요한계시록을 통해 완성된 시간을 내다볼 수 있게 되니 이를 통해 지금 당하는 억압과 고통을 견딜 힘을 얻습니다. 신약성경의 형성 과정. 신약성경도 구약성경처럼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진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글들은 그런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감동으로라는 말을 지나치게 신비적으로 혹은 편협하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는 하나님께서 신비롭게 글자를 일일이 알려주시고 기록자는 그저 그대로 기록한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성경은 누군가의 순기능과 누군가의 역기능으로 형성되고 확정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감동으로는 어떤 과정 하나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의 섭리처럼 모든 과정의 선을 포함하는 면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어떻게 형성되고 확정되었을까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보면 누가복음의 저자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글을 써 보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신약성경의 형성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들이 있고, 복음서 저자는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단계를 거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목격자들. 신약성경의 형성의 처음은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직접 보고 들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접 보고 들었다는 것은 단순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보고 들음은 그 사건에 대해 증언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근거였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보고 들은 사람들은 그 사건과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이. 말씀의 일꾼. 이 증인들의 증언을 통해 신약의 전승이 시작됩니다. 이 증인들을 말씀의 일꾼이라 합니다. 말씀의 일꾼은 예수 그리스도 사건의 당사자로서 그 사건이 가지는 의미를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는 말하는 사람의 독창성이 반영되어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은 이러한 자유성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풍부한 전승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부분은 매우 엄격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합니다. 이렇게 신약 성경에는 자유성과 엄격성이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삼. 붓을 든 사람들. 말씀의 일꾼들은 주로 구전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누가복음의 이러한 구전 전승을 기록하기 위해 붓을 든 사람들이 많다고 전합니다. 여기는 문서 전승의 단계입니다. 기록의 시작은 기억보다는 상기시키기 위한 기록이었습니다. 이는 적은 양의 파피루스에 기록되었는데 주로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보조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파피루스를 모아 꿰매어 합쳐 일종의 메모장처럼 만든 것이 멤브라나이며 이것이 발전하여 지금의 책 형태와 비슷한 코덱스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일 세기 말에 등장한 이 코덱스입니다. 그 전까지의 문서 대부분은 두루마리 형태였습니다. 두루마리는 파피루스나 양피지를 여러 장 길게 이어 붙여 만든 것으로 글을 기록할 수는 있지만 긴 글이 담긴 두루마리는 크기나 무게 때문에 이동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발견된 두루마리는 사십 미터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우 비쌌습니다. 하지만 코덱스는 완전히 다릅니다. 코덱스는 파피루스나 양피지 여러 장을 접어 홈 부분을 실로 꿰매어 사용했습니다. 현대적인 책과 비슷한 형태의 코덱스는 두루마리보다 훨씬 저렴했으며 글의 기록과 보관뿐만 아니라 선교사들이 먼 길을 가지고 가기에 두루마리보다 훨씬 쉬웠습니다. 코덱스의 등장은 기독교 문서의 기록과 수집을 훨씬 용이하게 만들었고 이를 통해 복음이 더 잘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록은 보조적인 역할에서 필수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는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전달해 줄 제자들이 순교했고 많은 증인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보존하기 위해 기록은 필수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또한 교회의 수가 늘어감에 따라 많은 지역에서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을 필요로 했는데 그에 비해 말씀의 일꾼들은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보존하고 전파하며 가르치기 위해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사. 누가복음. 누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이러한 전승들을 모아 검토한 다음 누가복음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검토와 기록의 과정에는 아직 살아있는 목격자들의 생생한 증언이 들어가며 동시에 성경 저자의 공동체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문서 전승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자신들에게 전해진 전승을 질서 있게 정리하고 틀을 갖추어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보여주는 통일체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문서들은 정경 확정 과정을 통해 비로소 신약 성경이 됩니다. 신약성경 확정 과정. 어떤 문서가 권위 있음을 인정받는 기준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를 꼽습니다. 일. 사도가 저술했는가? 이. 신앙의 규범에 부합하는가? 즉, 인간적인 원칙과 내용적인 원칙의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기의 정경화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한 가지 중요한 점이 부각됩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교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행위에 대한 설교와 증언에 있다는 것입니다. 목격자 세대가 죽어가고 그들에게서 들었던 이들이 죽어감에 따라 이 설교와 증언은 상실되거나 왜곡되지 않도록 보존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정경화 과정은 이미 이러한 문서들이 교회의 근간을 이루고 있었다는 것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나 교회를 통해 정경으로 인정받는 문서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볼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은 불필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러한 문서들이, 이 문서들이 담고 있는 복음과 신학이 교회의 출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서신 모음집과 복음서 모음집. 베드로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베드로서는 바울이 지혜대로 쓴 모든 서신들을 억지로 해석하려다 스스로 멸망에 이른 사람들에 대해 말합니다.
이를 통해 베드로후서가 기록될 때는 이미 바울의 서신들을 모아놓은 바울의 서신 모음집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초대교회는 바울의 서신들이 권위 있는 것으로 여겼고 그 서신들을 모아 바울의 가르침을 지키도록 힘썼으며 그들 가운데 바울의 서신을 임의로 해석하려다 부작용이 생긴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서신들이 권위 있는 것으로 여겨졌으나 아직 정경으로 구약 성경과 같은 규범으로 여겨지지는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의 정경은 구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구약 성경이 초대교회의 예배 가운데 정기적으로 읽혀졌는지는 불확실합니다. 오히려 구약의 규범에 이어 부활하신 주님의 새로운 규범이 생겨날 수 있었습니다. 복음서 모음집이 언제 생겨났는지는 더 불확실합니다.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오래된 근거는 주후 이 세기에 타티안에 의해 시리아어로 기록된 디아테사론, 공관복음 대조서입니다. 디아테사론은 조화를 뜻하는데 타티안은 복음서들을 검토해 가능한 복음서들 간의 모순을 깔끔하게 정리하고자 했습니다. 이 공관복음 대조서는 최소한 복음서들의 수집을 전제하기에 주후 이 세기 말에는 복음서 수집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후 이 세기. 주후 이 세기는 사도들의 제자의 시대라 해서 속사도 시대라고들 합니다. 이때 교회 지도자들은 폴리캅, 베드로의 제자 클레멘트, 이레니우스, 터툴리안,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 등이 있습니다. 먼저 폴리캅은 그의 편지에서 복음서, 바울의 편지들, 베드로 전서 등을 인용하는데 이를 통해 이 글들이 당시에 권위 있는 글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제자로 알려진 클레멘트의 편지에는 사도들을 구약 성경과 나란히 살아있는 권위로 보았습니다. 이 편지들에 따르면 복음서 모음집은 구약과 나란히 놓이며 권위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데 그 이유는 복음서가 주님의 활동과 말씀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세기에는 복음서 모음집이 예배에서의 사용을 위한 구약과 동일한 규범적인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복음서 모음집이나 편지 모음집이 정경으로 여겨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정경 확정 과정을 촉진시킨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마르시온입니다. 그는 소아시아 출신이나 구약을 배척한 것으로 교회에서 상당한 공격을 받았고 로마로 옮긴 후에도 교회에서 축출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만의 교회를 구축하여 구약을 완전히 배척하고 누가복음과 바울의 편지들 중 열 개의 편지만 가지고 새로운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그의 작업은 반유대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르시온의 정경에 바울의 편지들 맨 앞에 오는 것은 갈라디아서입니다. 이는 마르시온이 가지고 있었던 반유대적인 성격을 반영하는 성경 배열입니다. 이에 반해 교회는 서신서 전체를 이끄는 맨 앞의 자리에 로마서를 위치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이루어진 교회의 일치를 위해 애쓰고 상호 존중을 옹호하며 성공적인 공존과 병존을 위해 씨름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 이 세기에는 권위 있는 글에 대한 편협한 인식과 더불어 권위 있는 글들의 경계를 명확히 할 필요성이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주 이 세기 말에 이레니우스는 네 권의 복음서와 사도행전 그리고 바울의 편지 열세 개를 권위 있는 글로 여겼고, 터툴리안은 여기에 요한계시록과 요한일서, 베드로전서, 유다서 등을 권위 있는 글로 여겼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는 이들보다 더 포괄적인 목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칠백사십 년 밀란에 있는 비블리오테카 암브로시아나의 직원 무라토리가 작자 미상의 이 세기 말경에 기록된 성경을 번역한 것을 발견합니다. 이를 무라토리안 번역본 혹은 무라토리안 정경이라고 하는데, 이 성경에는 교회에서 받아들여질 만할 권위 있는 문헌들의 목록과 거절된 문헌들의 목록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무라토리안 번역본은 지금의 신약 성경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솔로몬의 지혜서, 베드로 묵시록 등이 들어가 있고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후서, 요한 삼서는 빠져 있습니다. 받아들여질 만할 권위 있는 문서들은 일. 사도에 의해 기록된 글이어야 하고 이. 전체 교회를 향한 의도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주 이 세기에는 예수님의 활동과 말씀을 기록한 복음서는 권위 있는 글 가운데서도 우위에 있는 것으로 여겨졌고 비사도적인 글들은 권위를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사도들의 서신은 아직 유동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 삼 세기 주 삼 세기 알렉산드리아의 오리겐은 자기 시대 여러 지방의 교회들이 어떤 경향을 가지고 권위 있는 글들을 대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 오리겐은 교회가 가진 글들을 세 가지로 분류했는데, 첫 번째는 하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들로 네 복음서, 열세 통의 바울서신, 베드로전서, 요한일서, 사도행전, 요한계시록입니다. 두 번째는 의심스러운 문헌들로서 베드로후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유다서입니다. 세 번째는 거짓된 것들로서 이집트 복음서, 도마복음서, 바실일드 복음서, 맛디아 복음서 등으로 이단적인 왜곡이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주 사 세기 주 사 세기의 가이사랴의 유세비우스도 자기의 교회사에서 신약 성경에 관해 모두 성경으로 인정하는 것, 의견이 나누이는 것, 완전히 분별없고 불경건하며 참된 신앙에서 이탈된 이단자들의 위조인 것으로 구분합니다. 이런 신약 성경의 범위에 대한 불확실성은 주 삼백육십칠 년 아타나시우스에 의해 종결됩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처음으로 정경이라는 말을 사용했으며 확실하게 경계를 정한 구약과 신약의 정경을 제시했습니다. 사 세기 후반에는 신약 성경을 가리키는 새 언약이라는 말이 생겼고 이후 정경과 새 언약이 결합하여 신약의 정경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가진 신약성경 이십칠 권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약 성경은 이렇게 많은 사람의 노력으로 누군가의 순기능과 누군가의 역기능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신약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기 위해 신학적인 작업을 거쳐 신약 성경을 살펴보려 합니다. 물론 이런 신학적인 작업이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복음이지 신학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신학이 필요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서신서가 주님의 가르침을 설명해 주듯, 그리고 이를 통해 주님 이후의 교회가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 수 있게 되듯, 신학은 복음을 설명해 주어 복음을 듣고 변화된 사람들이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의 노력이 복음을 전하고 설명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하루를 살아내는 데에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